오늘 하나님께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하여 잡거나 팔면 그는 소 한 마리에 소 다섯 마리로 갚고 양 한 마리에 양 네 마리로 갚을지니라. 도둑이 뚫고 들어오는 것을 보고 그를 쳐 죽이면 피 흘린 죄가 없으나 해 돋은 후에는 피 흘린 죄가 있으리라. 도둑은 반드시 배상할 것이나 배상할 것이 없으면 그 몸을 팔아 그 도둑질한 것을 배상할 것이요. 도둑질한 것이 살아 그의 손에 있으면 소나 나귀나 양을 막론하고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사람이 밭에서나 포도원에서 짐승을 먹이다가 자기의 짐승을 놓아 남의 밭에서 먹게 하면 자기 밭에 가장 좋은 것과 자기 포도원에 가장 좋은 것으로 배상할지니라. 불이 나서 가시나무에 댕겨 낯가리나 거두지 못한 곡식이나 밭을 태우면 불 놓은 자가 반드시 배상할지니라. 아멘. 구약 성경에 나오는 율법을 가만히 보면요, 참 번거로워 보이는 게 많습니다. 특히 본문과 같은 율법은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아도 인간들이 알아서 할 수 있는 문제들이거든요. 이웃과의 관계에서 문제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배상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인간이 각자 자기들 세계에 맞게 법을 만들어서 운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인간이 만든 법에 배상에 관한 것도 포함되어 있는 건데요. 그렇다고 이게 단지 배상을 하는 문제에 있어서는 어느 법이 더 옳다 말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본문 일 절에 보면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하여 잡거나 팔면 그는 소 한 마리에 소 다섯 마리로 갚고 양 한 마리에 양 네 마리로 갚을지니라 말씀하는데요. 자, 만약에 어떤 나라의 배상법이 있는데 소나 양을 도둑질해서 그것을 잡거나 팔았을 때 소 한 마리에 이 율법처럼 다섯 마리가 아니라 한 마리로 배상하라고 되어 있다면 과연 어느 법이 더 옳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건 그냥 한 마리를 배상하든 다섯 마리로 배상하든 그것을 법으로 정했다면 그 법대로 하면 될 일입니다. 즉, 꼭 다섯 마리를 배상하라는 법을 지켜야 천국 간다는 것은 아니죠. 이렇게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배상에 대해서까지 법을 주시는 것은 좀 불필요한 일이 아닌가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이러한 법을 주시는 이유가 그저 이웃과의 관계를, 문제를 원만하게 해결하고 질서가 잘 유지되는 이스라엘로 만들기 위한 것이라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굳이 하나님이 직접 법을 주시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주신 법은 십계명으로 충분하고요. 나머지는 인간이 연구해서 자신들의 형편에 맞게 규례 세우면 되는 겁니다. 이것을 생각해 보면 일상생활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에 대한 법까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법을 도구로 해서 이스라엘로 하여금 알게 하고자 하는 것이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주신 율법은 바로 여기에 초점을 두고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먼저 하나님의 법이 모든 사람을 만족하게 할 수 있을까요? 즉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의 법으로 해결해야 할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 법을 공정하다고 생각하고 인정하며 그 법에 만족해야 할 수 있을까요? 본문 이 절 삼 절을 보면 도둑이 뚫고 들어오는 것을 보고 그를 쳐 죽이면 피 흘린 죄가 없으나 해 돋은 후에는 피 흘린 죄가 있으리라. 도둑은 반드시 배상할 것이나 배상할 것이 없으면 그 몸을 팔아 그 도둑질한 것을 배상할 것이요 말씀했죠. 자, 밤에 도둑이 들어온 것을 보고 그를 쳐 죽이면 죄가 없지만 해 돋은 후에 죽이면 죄가 있다는 것은 타인의 시각에서는 당연할 수 있지만 당사자가 되면 여러 가지 사정을 대면서 부당하다고 반발할 수 있을 겁니다. 아니, 해 뜬 것을 눈으로 봤어요? 증명할 수 있어요? 라고 하는 것부터 해서 사실 여러 가지 변명이나 뭐 알리바이 같은 것들 만들 수 있죠. 그리고 말씀에 보면 도둑이 배상할 것이 없으면 그 몸을 팔아 도둑질한 것을 배상하라고 하는데요. 몸을 팔아 도둑질한 것을 배상해야 한다면 자신이 종이 되는 것으로 배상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자, 그렇다면 그 소 주인은 소를 잃어버리고 종을 얻었으니까 이득 본 거라고 할 수 있을까요? 자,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네가 히브리 종을 사면 그는 여섯 해 동안 섬길 것이요 일곱째 해에는 몸값을 물지 않고 나가 자유인이 될 것이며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즉 도둑질한 사람이 종이 되어 배상을 했다 해도 일곱째 해에는 자유인으로 풀어줘야 합니다. 그렇게 보면 도둑질한 사람의 몸으로 배상을 받았다 해도 그 주인 입장에서는요, 이익이라고 볼 수 없겠죠. 어차피 일곱째 해에는 보내줘야 하니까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이 주신 법이라고 해서 모든 인간을 만족시킬 수 없습니다. 이것을 바꾸어서 뒤집어서 말하면 인간은 하나님의 법에 만족할 수 있는 존재가 되지 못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인간은 누구나 자기 몸을 중심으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비록 하나님의 말씀이라 해도 자기에게 유익이 되지 못한다고 판단되면 부당하고 불의하다는 생각이 앞서는 거예요. 자, 인간이 선악과를 먹었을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뱀은 인간에게 하나님의 말씀인 선악과 문제를 들고 다가옵니다. 그러면서 뱀은 인간에게 네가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눈이 밝아져 하나님같이 되어 선악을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부당한 생각을 갖게 합니다. 즉 선악과만 먹으면 하나님같이 될 수 있는 좋은 것을 하나님이 금하신 것으로 여기게 만든 거죠. 그리고 인간은 정말 자신에게 좋을 것이 없다고 생각되는 하나님 말씀보다 하나님같이 될 수 있다는 자기에게 유리한 말 쫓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의 말씀과 사탄의 말의 차이를 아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는 인간을 좋게 하고 유리하게 하려는 의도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인간을 위해 주신 말씀이 아니기 때문에. 반면에 사탄의 말에는 인간의 이익에 대한 보장이 담겨 있습니다. 선악과를 먹으면 선악을 알게 되어서 하나님같이 된다는 말이 그거죠. 이렇게 죄 아래에 있는 인간성은요, 항상 자기 이익을 쫓는 것으로 드러납니다. 그래서 도둑이 와서 소를 훔쳐갔거나 이웃의 짐승이 나의 곡식을 망가뜨리면 하나님의 법을 자기의 피해 보상을 위해 이용하기도 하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법에 좋은 것으로 갚으라고 되어 있으니까 당신 밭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피해 보상을 하라는 식으로 법을 자기에게 유리하게 이용하는 거죠. 즉 우리는 피해를 받은 것이 있으면 당연히 배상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법에도 배상하라는 것이 있다는 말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법은 단순히 피해자가 배상을 받게 하기 위한 목적으로 주신 것이 아니거든요. 무엇보다 하나님의 법이 없다면 인간이 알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의 이익을 쫓는 참 불의한 존재라는 사실이에요. 에덴 동산의 선악과 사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선악과가 없었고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하나님 말씀이 없었다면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인간의 이익을 보장해주는 사탄의 말을 더 좋아하는 인간성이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인간성, 죄성으로 가득 찬 이것으로는요, 천국에 절대 갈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허락하심으로만 가능한 것이 천국이죠. 그런데 나의 이익만을 쫓는 불의한 존재인 우리에게 천국이 허락된 과정에 예수님의 희생, 죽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법을 무시하는 우리로 인해서 예수님이 피해를 보신 거죠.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의 피해에 무엇으로도 배상할 수가 없기 때문에 부끄러움과 미안한 마음으로 주님의 은혜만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누군가로 인해서 피해 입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럴 때면 배상을 받아야 한다는 생각보다는 나로 인해서 피해를 입은 예수님을 생각할 기회로 삼는 것이 은혜입니다. 아무쪼록 예수님께 피해를 입히고도 배상하지 못하는 부끄러운 자가 곧 나 자신임을 기억하시고, 그래서 나의 삶의 모든 것이 주의 은혜입니다. 이 고백이 끊임없이 나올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시간 다 같이 기도하실 때에 두 가지 기도 제목 놓고 기도합니다. 어떠한 것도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에는 배상이 될 수 없지만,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너무나도 크다는 사실 깨닫고 오늘도 감사하며 은혜 입은 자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요, 성가대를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지휘자와 반주자, 성가대원 모두 다 건강하시고 성령 충만, 은혜 충만하셔서 성가대가 드리는 찬양으로 인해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고 예배가 은혜 풍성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으로 십자가 은혜를 다시금 돌아보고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세상 어떤 것도 예수님께, 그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에 배상할 수 없음을 인정하고 고백합니다. 율법에 있는 배상법을 볼 때마다 우리에게 십자가가 그래서 너무나 큰 은혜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배상할 수 없는 십자가 은혜, 그 사랑 찬양하고 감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가대 지휘자와 반주자, 또 성가대원들을 하나님께서 항상 영육간의 강건함을 부어주셔서 성령 충만함으로 찬양이 나오게 하시고, 그 찬양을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 흠향하시고 그 찬양으로 인해 예배가 더 은혜롭게 될 수 있도록 우리 성가대를 항상 붙들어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